안녕하세요. 우주마을 화성셀 안승태입니다. 오늘은 저희 동현교회 D'light 청년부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동현교회 D'light 청년부 예배는 1시 20분에 기도로 예배를 시작합니다. 뜨거운 찬양, 열정적인 말씀과 기도까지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딜라이트는 총 5개의 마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 마을당 2개의 소그룹으로 나누어져서 모임이 진행되는데 우린 그 소그룹을 셀이라고 합니다. 예배 이후에는 각자 소속된 셀에서 삶을 나누고 또 받은 말씀이나 은혜를 이야기하고 서로 사랑하는 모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새 친구가 오면 2주간 마을 리더들과 함께 모임을 진행하고 개인의 특성과 분위기에 맞는 셀로 배치가 이루어집니다. 새 친구들의 정착을 위해 우리 친해지길 바래 라는 우침바 팀이 항시 대기 중이랍니다. 우리 D'light 청년부의 슬로건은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간다 입니다. 말씀 안에 거하며 서로를 사랑으로 섬기는 우리 딜라이트와 함께 합시다. 그래서 우리 교회 어떤데? 올래?